맘 같아선 시원한 실내에만 머물고 싶은 날씨죠. 영남 지방은 오늘로 일주일 넘게 폭염 경보가 계속되고 있고요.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방에도 폭염 경보와 주의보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한낮에 대구의 기온이 35도까지 치솟겠고요. 광주 34도, 서울은 32도가 예상됩니다. 이렇게 극심한 무더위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오늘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주말 처서를 지나 다음 주 초반까지도 낮 기온이 33도 안팎까지 치솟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는 중서부 지방에 비가 내리면서 무더위의 기세가 조금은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사이에도 곳곳에 소나기 현상이 계속되겠습니다. 오늘은 오후까지 수도권과 강원 북부, 충남 지방에, 밤까지 남부 지방에 예상되고 있고요. 그중에서도 전남과 경남에는 최대 60mm가량 강하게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제주에는 가끔 비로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과 부산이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